간이 정수기 만들기. 우리 한번 시작해 볼까요? 실험 준비물을 소개하겠습니다. 안트라사이트, 자갈, 여과 모래, 활성탄, 색소 가루가 담아있는 물병, 여과지와 여과솜이 각각 네 장씩 있습니다. 작은 투명컵 네 개, 뚜껑, 종이컵, 투명컵, 스포이트 한 개와 파란색 링 네 개와 압정, 그리고 포장 비닐이 필요합니다. 실험을 시작하기 전에 네임펜으로 투명컵에 일 번에서 사 번까지 써주세요. 그런 다음 컵 바닥에 구멍을 뚫을 자리에 미리 점을 찍어 놓도록 할게요. 일 번에는 아홉 개, 이 번 컵에는 다섯 개, 삼 번에는 중심에 네 개, 사 번에는 중심에 세 개를 찍으세요. 자, 이제 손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해서 점이 찍힌 곳을 압정으로 구멍을 뚫어주세요. 컵의 옆면을 잘 붙잡고 압정으로 힘을 줘서 뻥뻥뻥 뚫어주세요. 자, 무사히 구멍을 잘 뚫었나요? 그러면 투명컵 바닥에 여과지를 먼저 깔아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 여과솜을 그 위에 깔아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
컵에 써있는 번호 순서대로 일 번엔 자갈, 이 번엔 모래, 삼 번엔 안트라사이트, 사 번엔 활성탄을 담아주세요. 이때 순서가 바뀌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. 지퍼팩 속 재료들이 컵 속에 너무 가득 채워지지 않도록 잘 양을 조절해서 담아주세요. 파란색 링은 일 번 컵을 제외하고 이 번, 삼 번, 사 번 컵 위에 한 개씩 살짝 올려주세요. 나머지 큰 링도 투명 컵 큰 거 위에 올려놓고 사 번부터 순서대로 조심히 쌓아주세요. 물약병에 물을 담아 색소물을 만들어주세요. 본격적인 실험을 하기 전에 우선 깨끗한 물로 활성탄을 세척해 줍니다. 물을 부어준 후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물이 어떻게 통과하면서 세척이 되는지 잘 관찰해 보세요. 입자가 큰 단계에서는 물이 빨리빨리 통과하고 입자가 작은 단계에서는 물이 천천히 통과하는 것을 관찰해 보세요. 활성탄으로 인해서 처음 물은 더러운 물이 나옵니다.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물을 한 컵에서 두 컵 정도 계속 부어주세요. 맑은 물이 나오기 시작하면 준비한 색소물로 실험을 해주세요.
이때 스포이트를 이용해서 색소물의 농도를 적당하게 만들어주세요. 색소물이 여과 과정을 거치면 어떻게 맑은 물로 정수되는지 잘 관찰해 보세요. 파란색이었던 색소물이 여과 과정을 거쳐서 아래 맑은 물로 만들어지는 과정을 잘 관찰해 보세요. 실험이 다 끝나면 컵 속의 물을 다 버리고 뚜껑을 닫은 후 비닐봉투에 잘 넣어서 보관합니다. 이때 컵이 쓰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비닐봉투에 담아주세요. 가정에 있는 다른 여러 가지 혼합물을 이용해서도 실험을 해보세요. 놀라운 결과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. 여러 가지 색깔 있는 음료수로도 실험해 보세요. 결과가 궁금하네요.